주인공, 아, 뭐고, 씨발, 그 등푸트럭에 치였는데, 막 이상한 집에 와있노.
어머, 할아버지 드디어 일어났어요, 이 남자.
와, 뭐고 존나 이쁘네. 드디어 일어나셨진지요. 산중턱에 쓰러져 있던 걸 저희가 발견 못했으면, 마, 데리고 여기 있는 거 마 다 쓸까무도 됩니까?
헤헤헤, 아저씨 아직도 릴리를 내 섬으로 보내다니 다 죽고 싶은가 보지.
뭡니까, 저 개새끼 얘 존나 없네. 와사바리가 막 바로 팅가불라, 씨.
우리 마을의 영주예요. 저를 첩으로 삼기 위해 우리 할아버지를 항상 위협하죠. 하지만 저.
마, 개새끼야, 니 눈대 와, 여 와서 깽판 치고 있노. 천말래, 아니, 그냥 내가 막 한 달 칠까?
뭐지?
씨발로, 니 내 누군지 모르나? 모른다고? 뭐, 가만, 니 영어에 많아? 모르나?
혹시 이 녀석 자기구왕 05 합리터 측근인 건 아닌가? 아이고 죄송합니다. 제가 누군지 몰라 뵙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와, 마, 씨발, 무슨 막 가오 잡고 있노? 어디 도망가노, 개자스가. 다이다이 치자니까 쫄았나?
띠용.